여기 1897년 북극을 탐사 중이던 한 선장은 개들의 울음소리와 함께 얼음 아래 깊은 곳으로 빨려 들어가고 그곳에서 사람의 형상을 한 거대한 물체를 목격하게 되죠. 시간이 흘러 그의 안경을 경매 사이트에 올린 전장의 손자의 손자인 이 남자의 이름은 That's it for today. No more. 샘입니다. You are so cheap. That's his first car. Supposed to be like that. 첫 차를 사자마자 누군가에게 달려가는 샘. Opening you to s t r a n d or anything. Give you r i g h home. 오랫동안 짝사랑했던 미카일라는. Are you are you new to school this year? It's your first year? a we've been in the same school since first grade. I'm so sorry. 자신의 존재도 잘 모르는 학교의 퀸카였죠. 뽑은지 하루도 안된 차가 갑자기 목통이 되자. It looks like your your distributor cap's a little loose. 그녀의 자동차 지식과 대단한 몸매까지 알게 됐지만 걸리지 않는 시동. Ah, good luck with your car. 떠나는 그녀를 붙잡으려 다시 시동을 걸어본는샘 기막힌 타이밍 적절한 음악과 함께 Baby, 그녀를 미소짓게 한이 자동차와 마치 친구가 된 듯한 그날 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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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Hello? Emergency! My car's been stolen!

약물 중독자 취급만 받고 경찰서를 나온 샘은 운전석에 사람도 없이 집으로 다시 돌아온 이 귀신 붙은 차를 피해 도망칩니다. By my car. Right, now I gotta go. 그리고 근처 주차장에 있던 경찰 차를 향해 달려가죠.

놈이 바로 앞까지, 따라붙은 그 순간 한참의 추격전을 벌이다 한적한 공터에 도착하자 마치 i 을 보호하려는 r 한 e 작을 취하는 이 노란색 g 샘을 쫓아온 이 미니미로봇이 미카엘라가 들고 온 전기톱에 의해 박살이 난뒤 멀리 사라지자 들리기 시작하는 승자의 발걸음. 그리고 자신을 외계인이라 소개한 이 로봇. Any more questions you want to ask? 태어난 두 사람은 아까 그 미니미로 보신 핸드폰으로 변신한 사실을 아직 모르고 있었죠. Once you're in the seat there. I'm not going to sit in t h a t seat. He's driving. Yeah. w e l maybe you should sit in my lap. Why? I h a v e t h e o n l y s e a t b e l t here. You know? Safety first. 하지만 셈의 이 행복한 시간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You know what I don't understand? 그리고 잠시 후더 이상 그녀를 무릎에 앉힐 수 없어 아쉬운 샘과 미카엘라를 태운 뒤 어딘가에 도착하고 같은 시각 대기권을 뚫고 내려와 하나 둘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하는 로봇들 사람들에게서 모습을 감추고 주위에 있는 자동차의 모습으로 변신한 그들은 곧장 샘을 향해 달립니다. 기계 생명체들이 사는 사이버트론 행성의 리더인 이 옵티머스 프라임은 디셉티콘이라는 적대 세력과의 오랜 싸움으로 인해 오토봇의 수호물인 큐브를 잃어버리게 되죠. 큐브가 향한 지구를 뒤지다 북극의 빙하에 얼어붙은 적의 수장 메가트론을 샘의 고조부가 발견했고 그리고 그의 안경에 큐브의 추적 좌표가 심어진 걸 사이버트론의 양진영이 뒤늦게 알게 되어 조금 전 샘을 두고 싸운 것이었죠. 곧장 안경을 찾아 집으로 온 샘과 한시가 급한 오토봇들 Move. Get away. 지진이 났는데도, 방에서 나오지 않고 땀을 뻘뻘 흘리는 샘의 방을 살피는 아빠. Mom, 아, 아, 조, 조. I'm a friend of Sam's. 그제서야 땀을 흘린 이유를 알겠다는 듯 자리를 피해준 부모님 덕에 안경을 찾았지만 다자고짜 집안에 있던 사람들을 차에 태운 뒤 어디론가 향하는 이들 마치 장난 좀친 것처럼 웃음으로 얼벙거리려 했지만 그저 so, I want to introduce you to my friend, Optimus Prime. Release them of their weapons. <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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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만 Six o Seven이라는 이 기관은 이곳에 이들만 보낸 게 아니었죠. p r i m e 동료들을 흩어지게 한 뒤. 샘 그리고 미카엘라와 같이 근처 다리에 숨어있던 그때 마치 이들을 오랫동안 알고 있었던 것처럼 오토봇의 약점인 냉각화를 즉시 시작하는 섹터 7 음성 시스템이 고장 난 상태에서도. 샘을 구하기 위해 가장 먼저 지구로 달려왔던 오토봇 범블비. 하지만 프라임은 이들을 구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샘이 떨어뜨린 안경을 집어드는 프라임. 한편 샘을 데려간 섹터 7은 남극에 묻힌 메가트론을 꺼내 연구하던 비밀 기관이었고. 레이저, cars, all reverse by studying him. 샘은 이 로봇이 지구에 온 이유를 말해줍니다. Me. 이곳엔 샘을 찾기 위해 미군 기지를 습격한 디셉티콘 때문에 이제 막 섹터 7의 존재를 알게 된미 국방부 장관도 함께와 있었죠. 하지만 이미 이곳에 도착했을 때부터 미카엘라의 가방에서 나온 미니미 로봇이 큐브의 존재를 디셉티콘들에게 알렸고, 그중 하나가 이곳에 도착했다는 걸 이들도 알게 되죠. 디셉티콘에게 동료를 잃은 이 해병대들은 큐브의 존재도 알고 있던 샘의 말을 믿기로 하죠. 냉과 칼을 멈추자 처음에 적의를 보이다. 곧 샘의 말을 듣고 큐브를 축소시킨 범블비 샘의 a stand without the Air Force. Good. Right. 말이 옳았음을 확인하자. 곧장 큐브를 들고 이곳을 빠져나가는 이들. t 큐브의 좌표를 쫓던 오토봇들도 이들과 합류를 완료했을 때 미니미 로봇에 의해 얼어붙어 있던 메가트론도 깨어나게 되죠 uh... want... uh... Uh... 이동 행렬에 따라붙는 디셉티콘 한 놈을 프라임이 처리하는 동안 대형을 갖추고 공중 지원을 기다리던 그때. 아군인줄 알았던 비행기는 메가트론의오른팔 스타더스트였고. 놈에게 아군 비행기뿐 아니라 범블비의 다리까지. 크게다쳐버립니다 건물 위로 올라가 헬기를 타고 큐브를 옮기게 된 샘. We will protect you. Sam. No matter what happens, I'm really glad I got in that car with you. I'll drive you, s h o o t 하라와 범블비의 활약으로 디셉티콘 하나를 더 잡아냈지만 차원이 다른 디셉티콘 메가트론이 맡고 있는 이곳으로 헬기는 접근할 수 없었고 위기의 순간. 샘을 구하는 프라임과 그 위를 덮치는 메가트론. 샘. If I cannot defeat Megatron, you must push the cube into my chest. I will sacrifice myself to destroy it. 프라임과 메가트론이 최후의 결전을 치르는 동안 해병대의 리녹스 대위가 또 하나의 디셉티콘을 처리하고 메가트론을 향해 총을 쏘아보지만 이미 승부는 기울어진 상태였죠 Sam, put the cube chest now. 큐브가 사라지면 메가트론도 지구를 떠날 것이라 생각해 자신을 쏘라고 하였지만 프라임을 죽일 순 없었던 샘 you left me choice brother. 그렇게 지구를 구한 프라임과 오토봇들의 조언을 받아들여 가장 차갑고 깊은 로렌시아 해구에 메가트론을 수장시키고 또 다른 디셉티콘의 공격에 대비해 지구에 남기로 한 프라임의 독백이 흐른 뒤, 영화는 끝이 납니다. 영화는 놀라운 CG 충격을 선사한 2007년작 트랜스포머입니다. My name is Optimus Prime. 1993년 주라기 공원 그리고 2009년 아바타에 이어 그 시기. 관객들의 안구를 폭격한 이 영화는 애초에 변신 로봇을 실사형 CG로 구현한다는 큰 전제로 기획되어 각본의 부실함을 감수해야 했고 그 부실함은 갈수록 더해져 후속편들은 대부분 좋지 못한 병을 받습니다. 현재는 트랜스포머 기존 영화의 스토리를 무시하고 단점을 보완한 새로운 트랜스포머 리부트 영화인 트랜스포머 라이즈 오브 더 비스트가 2023년 개봉을 목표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화려한 영상을 좋아하신다면 트랜스포머의 나머지 이야기들도 시간이 되실 때 한번 감상해 보실 것을 추천드리고 가슴이 뜨거워지는 영화뿐 아니라 눈이 즐거워지는 영화도 소개해드리고 싶은 저희에게. We are here. We are waiting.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며 이상 이분마스였습니다.